댄스를 사랑하시는 지구촌의 남녀 매니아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오일 토요일 나의 생각. 우리는 받아들일 것은 받아들이고 가야 된다. 댄스 흐름이 한 바퀴 돈다. 제일 처음에 우리 한국에 도입됐던 춤과 또 한국에서 만들어진 댄스들이 한 바퀴 돌아가는 거다. 그래서 받아들이고 가야 된다. 춤이 만들어져서 또 새로 과거에 추던 춤들이 유행이 돼서 다시 돌아와서 하기까지가 이, 삼 년을 하면은 우리는 권태를 가져간다. 권태를 이상하게 갖는다. 라는 나의 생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포츠 댄스, 사교 댄스는 그런 권태가 없는 것 같다. 그런 권태가 없는 것 같다. 근데 우리 리듬 짝 댄스는 왜 이렇게 권태가 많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좀 삐뚤어졌는지 모르지만, 제 생각이 올바른지 아닌지 모르지만 리듬 댄스라고 말하고 싶지가 않네요. 다 리듬 댄스라, 모든 종목이 리듬 댄스라고 생각을 해요. 리듬을 타니까. 그래서 우린 리듬 짝 댄스, 또 지리박이 있고 일자가 있고 지리박이 또 달라요. 지리박하고 사교 댄스하고 조금 다릅니다. 지리박은 말 그대로 댄스가 경쾌해요. 무척 경쾌하고 재밌는 댄스가 또 지리박입니다. 지리박을 파트너와 멋지게 추면 참 멋있어요. 멋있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받아들이는 게 뭐냐? 이 리듬짝을 잘 하고 있는데 잔발이라고 하고 난스텝이라고 하는 춤이 또 고개를 쳐들고 쳐들어오고 있어요. 쳐들어오고. 쳐들어오는데 과거에는 일자 하는 데서 다 같이들 했어요. 리듬짝 하는 사람들하고 다 같이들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조금 속도가 리듬짝 하는 사람들한테 오기까지가 속도가 빠르질 않아요. 예, 일자 사교 댄스 하시는 분들은 빨리 퍼졌는데 참 희한하죠. 같이 그때 퍼졌거든요. 조금 속도가 느리다. 느리는데 언제 그 바이러스가 퍼질는지는 모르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은 그렇게 피부에 와 달 정도로다가 에, 잔발을 한다? 그렇진 않습니다. 그리고 잔발은 스텝이 없기 때문에 서로가 다 선생이에요. 다 서로가 가르쳐줬어요. 야, 내가 가르쳐줄게. 이렇게 해, 저렇게. 그리고 또 말이 참 많았던 게 잔발이에요. 잔발. 그래서 잔발이 또 이렇게 고개를 쳐드니 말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학원서 잔발을 배웠다? 그런 것은 별로 난 생각을 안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많이 잔발을 가르쳤다? 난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잔발을 뭐를 지도해야 되는 건지, 뭐를 지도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고, 또 잔발에 대한 지식이 얼마나 있으신지 모르겠고 그렇습니다. 그냥 내가 리듬짝을 추면 그게 잔발이라면 잔발이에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짝난이다 쿵난이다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사박이라고 그러는 건 쿵짝 쿵난이에요. 쿵짝 춤이에요. 쿵짝 사박이에요. 그거로 짝잔발이다 그런 말을 하면 안 돼요. 짝잔발이다라는 건 짝잔발이다 하시려고 그러면 이사, 뭐 사육, 뭐 이육 이렇게 이사육을 이야기해야 예, 짝잔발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짝을, 짝만 부르니까 홀수는 안 부르니까. 그래서 음악에 가까워지는 것도 달라요. 이 짝에 놓는 거는 늦어요. 늦어. 왜? 이, 사 이렇게 돼요. 근데 쿵짝은 뭐냐? 쿵짝, 쿵짝 이렇게 돼요. 속도가 빨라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사, 육이라는 잔발을 추게 되면 이, 사, 육이라서 이, 이, 사를 추든지 이, 육을 추든지 사, 육을 추든지 하나 빼버리고 추자 이거예요. 그러면 짝이란 말이에요. 그럼 음악에 짝에 늦게 도달하는 그 기분이 짝에 내가 탁 닦아서 맞는 것 같은 기분을 머릿속에 깃전에 와서 스치는 거예요. 짝! 말하자면 이, 사, 이, 사 이렇게 늦어지는데, 자, 뭐? 사박, 쿵짝, 사박. 사박은 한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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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속도가 빠르다 이거예요. 빠르다 이거예요. 근데 이걸 가지고 짝춤이다 그러면 안 돼요. 짝이라고 그러면. 이거는 지금 잘못 썼다.
짝만을, 카운트를 짝만을 해가지고 하는 거는 짝춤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말을. 네, 말을. 근데 다 똑같은 맥락이죠. 춤 잘 추는 사람은 상관이 없는데. 그래서 어, 사박, 사박이라고 하는 그 난스텝은, 난스텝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쿵짝춤이다. 짝춤이 아니라 쿵짝. 쿵짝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춤이다. 근데 이게 원래는 하나 둘에 들어왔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스텝이 없어서 이렇게 들어왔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들어왔던 거예요. 이렇게 들어와서 쳤고 무조건 하나에 다 나가서 유턴을 하는 거예요. 유턴하던 어디 자리를 잡던 하나에 나가는 거예요. 하나에. 그래서 하나, 왼발이 하나, 오른발이 둘. 하나 서야 돼요. 둘, 하나, 둘. 하나 들어오면서 음악을 듣고 내가 거기서 음악을 타면서 바운스를 해줘야 돼요. 음악을 타면서 바운스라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커지는 거니까 리듬을, 속 리듬을 타야 돼요. 마음속에 있는 리듬을. 그래서 노래 가사를 들어야 합니다. 가사. 가사를 많이 듣고 여러분 댄스를 하시면 하나, 둘, 하나, 둘, 이, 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에, 루틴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루틴이 리듬짝 삼삼박 루틴, 뭐 날개 가기, 뭐 좌우 돌아가기 이런 거로다가 합니다. 저는 일자 이렇게 사교 댄스 하던 사람이라 사교 댄스로 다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아들일 것은 받아들여야 된다. 그리고 춤을 추는 거 보면 참 춤들을 못 춰요. 여자한테 딱지 맞는 것들은 못 추는 거예요. 말로만 추는 사람이 있어. 말로만. 말과 춤과 달라요. 그러면 그 사람을 본다 이거야. 보면 여자한테 딱지만 맞아요. 여자가 왜 떨어졌을까? 그 싫어서 떨어지는 거예요. 춤이 재미없어 떨어지는 거예요. 춤이. 예, 그렇거든요. 근데 말로 잘난 척을 하는 사람들이 <laughs> 많아요.
저부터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주둥아리를 놀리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내가 무슨 말을 하던 나의 생각을 얘기하는데 이상한 얘기들을 저한테 하지 마세요. 저는 그런 댓글을 안 받아요. 예, 댓글이 없으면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나 잘한다 소리도 할 필요 없고 못한다 소리 할 필요도 없어요. 내가 나를 알아요. 그대보들, 그대들보다 나아요. 예, 그대들보다 낫거든요. 하지 마세요. 예, 지적질을 하지 마셔라 라는 얘기입니다. 항상 좋은 얘기, 실수해도 좋은 얘기 해주는 게 좋은 것입니다. 본인도 좋고 다 좋은 겁니다. 누구한테 훈계를 하고 그러면 못 써요. 하지 마세요. 생각이 없어서 여기서 짓거리는 게 아니거든요. 예, 그렇게 이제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우리가 현장에서 추는 춤과 현장이라고 그러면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콜라텍을 간다. 거기서 좀 분위기가 다르니까 학원 분위기, 콜라텍 분위기 이게 달라요. 그게 춤이 내가 학원에서 배워가지고 오신 분들은 현장에 가니까 좀 어리벙벙하고 뭔가 좀 다른 거예요. 뭔가가 바닥도 더 미끄럽고 막 이래서. 그래서 그 현장 분위기를 파악하고 춤을 춰야 된다. 현장 분위기를. 그 거기서 자꾸 춤을 추다 보면 배운 춤은 똑같아요. 현장에 와서 춤을 달라질 수가 없어요. 똑같습니다. 근데 현장에서 자꾸 놀게 되면은 이제 거기에 적응해서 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장 춤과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학원 춤과 조금 이제 다르죠. 분위기가 다른 거죠. 분위기가. 분위기가 다른 거고, 시연하고 또 현장에 춤추는 거 학원하고 또 달라요. 시연도 많은 사람 앞에서 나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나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막 또 이렇게 카메라 저기가 있고 사람 시선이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금 보여주는 춤을 춰야 되기 때문에 좀 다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다른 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에, 내 자신에게 아침에 이렇게 거울 보고 일어나면서 자신만만한 대화를 나하고 해야 돼요. 나하고. 나하고. 오늘은 내가 기분이 좋고 오늘은 참 내가 멋지고 내가 참 좋구나 하고 생각을 하고 대화를 해야 오늘 하루도 더 편하게 보낼 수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아들일 것은 받아들이는 게 잔발이 오고 있다. 그럼 그걸 해야 되느냐? 할 사람은 하겠지만 받아들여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을 하고, 학원비는 그럼 얼마 받아야 되는 건가? 여기서 또 문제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사육 준비를 해야죠. 이사육. 이사육을 그때, 그때도 이사육을 제대로 못 췄어요. 이사육을 제대로 추신 분들이 없어요. 예. 이사육을 제대로 바운스 하면서 추신 분들이 없다. 이사육 준비를 해야 된다. 이사육이 이제 또 올 것이다. 라고 저는 예언을 한번 해봅니다. 이사육. 바로 이사육으로 가도 되긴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사실 이런 것들은 아, 엮기춤이에요. 엮기. 엮기. 우리가 육박을 다 받고 스텝을, 스텝 있는 육, 육 스텝을 다 받고 또 쉬었다 가고 이런 춤을 춰야 돼요. 그래서 아, 삼, 사, 오 잡는 발이라는 게 쉬었다 가는 춤이에요. 쉬었다 가는 춤. 수, 숫자 댄스다. 숫자 댄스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숫자 댄스가 있습니다. 숫자 댄스가. 숫자 댄스를 잘 하셔야 돼요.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춤을 그 사람이 어떻게 추냐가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세를 봐야 돼요. 자세. 위에 몸서부터 다리 끝까지 자세를 봐야 돼요. 자세. 자세가 참 잘 잡혔다. 이런 걸 볼 줄 알고 본인의 자세가 어떤가 한번 봐야 돼요. 본인의. 다리 벌어진 사람들, 무릎팍 벌어진 사람들 무릎팍 일자로 만들기 힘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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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합이 딱 들어가야 되는데 아파요. 힘들어요. 못해요. 그럼 여자가 딱 다리 벌어졌으면 안 쳐요. 인사합니다. 잘 쳤어요? 그래요. 제가 그렇게 당했기 때문에 난 다리 붙이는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옛날에는 우리 집사람이 다리가 이쁘다고 나보고 반했대. 다리가 수영장 가서 다리가 이쁘다고, 저기 당신은 긴 데도 없고 짧은 데도 없고 다 고만고만해 팔등신 같아. 그래. 근데 다리가 참 예쁘게 생겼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얘기 이제 집사람한테 들었고 몇몇 사람 들었는데 다리가 춤을 안 추니까 벌어졌더라고요. 모자 쓰고. 여자들이 싫어하는 게 모자 쓴 사람을 제일 싫어해요. 모자 쓴 사람. 모자 쓴 사람 싫어하고, 그 다음에 다리가 벌어진 사람을 싫어해요. 다리가. 그래서 우린 대머리가 참 많아요. 모자 쓴 친구들은 다 대머리예요. 다 대머리야. 예. 모자 쓴 원장들은 다 대머리다. 아주 벗겨놓으면 웃긴다. 다 대머리예요. 예. 그래서 그 모자 쓴 사람하고 댄스 한다? 참 싫어합니다. 그리고 본인들이 다 춤을 잘 추는 줄 아는데 어떤 사람은 무용을 해요. 무용. 이게 춤인지 무용인지 몰라요. 무용어는 그리는 춤을 춰요. 이렇게 그려. 예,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뭐 원래 타고나지 못한 사람이 그러고 댕겨요. 원래, 원래가 춤 못 추는 사람들이 그러고 댕겨요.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받아들일 것을 받아들여야 된다. 그리고 이 만남은요, 이 친한 사람들끼리 만나면 춤 얘기하지 마세요. 댄스 얘기 절대 하지 마세요. 그냥 살아가는 얘기하세요. 댄스 얘기하면은 서로 의리가 갈라져요. 절대 저랑 아는 사람은 나랑 댄스 얘기하지 마세요. 저는 어디 가서 댄스 얘기 안 합니다. 인천에 송민규 원장이 있어요. 송민규. 그 친구한테 내가 고향이라 또 고향이고 그 친구가 나한테 또 인간성을 잘하고 동생같이 잘하기 때문에 거길 자주 가요. 거기는 내가 가끔 가, 일주일에 한 두 번은 가는데 그 친구한테 한 번 내가 댄스 자랑한 적 없어요. 물어보세요. 댄스 자, 내가 거기서 학원도 했어요. 댄스 자랑 해본 적도 없고, 민규야 일로 와봐. 너 이것 좀 배워봐. 해본 적도 없어요. 이거 배워. 나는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 거. 태백이네 집도 가끔 가죠. 태백이 보고 일로 와봐. 너 이거 한번 해봐. 해본 적 없어요. 물어보세요. 해본 적 있나? 내가 댕기면서 아마 하면 난리 날 거예요. 한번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제가 <laughs> 저기 처음에 가서 그렇게 하면 이상하겠죠. 대한민국 일주하고 한번 댕겨볼까요? 학원마다 댕겨서 어, 이거 한번 해봐. 이거 한번 해봐. 그러면 어떻게 될, 어떻게 될까? 내가 가지고 있는 춤 그 사람들한테 다 줄 수가 있어요. 다, 다 내가 줄 수 있다. 줄 수 있고 그 사람들은 내가 갖고 있는 걸 배우게 된다. 예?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한 번 해본 적이 없어요. 난 그런 짓을 안 해요. 점잖게 앉아서 대접받고 이러고 옵니다. 춤도 안 춰요. 춤도 춰본 적 없어요. 가만히 놔뒀다고 그러지. 어떤 사람들은 사방군데 다니면서 일로 와봐, 이거 해봐, 저거 해봐. 춤을 가르쳐요. 자기를, 자기를 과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댕기면서. 과시. 이 뒤에서 뭐라 그러냐면 그 사람들이 가고 나면 내가 얘기해 주는 거예요. 뒤에 가면. 아, 그 친구는 자꾸 나보고 와서 해보래. 아, 진짜 싫은데. 아직 부담 가는데. 오는 것도 싫은데. 자꾸 나보고 해보랜데. 이렇게 댕기면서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거 하시면 안 돼요. 그런 거 하시면. 그 사람이 좋아서 가는 거 아니에요. 억지로 끌려서 가는 거예요. 할 줄 알아요, 그 사람이.
왜? 왜 할지 않느냐? 지금 모든 게 유튜브로다가 음식하는 것도 모두 다 공개가 되어 있는데 다 유튜브 보고 배워요. 배워요. 근데 그 사람들도 자기가 뭘 한다는 거야, 뭐를. 예? 춤은 자기만이 갖고 있는 예술인데 다 하는 식이 다른데, 하는 식이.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하고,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하고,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다 다른데. 그걸 제식으로다가 만들려고 하면 안 되죠. 점잖게 댕기면 돼요. 점잖게. 인천의 송민규 내가 가끔 가지만 한 번도 일로 와봐서 해봐라. 또 주연 쌤네 집 가. 가서 주연이 보고 야 이거 어떠냐? 이렇게 한번 해봤어 어때? 한번 해봐. 너 할 줄 알아? 해본 적도 없어요. 그냥 가서 잘한다 야. 어휴 주연이 최고. 이러고 오지 나는 해본 적이 없어요. 근래도 한번 갔었어요. 해본 적 없어요. 이렇게 있다가 오는 어, 댄스 오브닥터 천봉이에요. 예. 저는 그래서 이제 앞에다 천봉이를 안 넣고 영어로 다 가려고 한국말로 다 춤박사 뭐 이렇게 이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영어로 다 댄스 오브닥터 천봉, 예, 채널 방송입니다. 이렇게 아, 앞에다가 닉네임을 에, 변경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가 내 생각. 받아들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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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라 춤은 삼 년이 못 간다. 삼 년이 못 간다. 이사륙을 준비해야 될 것 같다. 이사륙을. 자, 이렇게까지 지금 방송을 한 것입니다. 많은 시청이 있으시기를 바라고, 제 이야기를 같이 공감하시는 분들은 제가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생각을 많이 해서 여기서 하는 거예요. 무슨 욕을 하든 뭐든 다 생각이 있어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생각에서 얘기하는 사람 이야기를 잘 새겨듣고 좋게 새겨들으세요. 좋게 새겨들어야지 저 새끼는 뭐 저래 이렇게 하지 마세요. 좋게 새겨들어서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얘기하는 소리를. 무슨 소리를 하나. 지구촌 저 사나이가 무슨 소리를 하나. 우리는 지구촌이에요. 핸드폰을 다 들고 다녀요. 그래서 저는 지금은 안 오더라고요. 한때는 미국 여자들도 이렇게 와요. 지금은 이제 미국 여자들이 가끔 이제 들어와요. 이렇게 미국 여자들도 있고 미국 교포들 이런 사람들이 참 저한테 선물도 많이 보내주고 그렇습니다. 왜? 이게 다 세계적으로 나가는 방송이기 때문에 또 전철 타고 가다가도 어? 저 아저씨 어디서 봤는데 이런 사람도 있고 그래요. 자꾸 쳐다봐. 예, 그렇거든요. 그래서 행실을 나는 조심하게 하고 다닌다고 해요.
근데 유튜브에서 제가 담배술을 못 먹기 때문에 나의 스트레스를 나 나름대로 푸는 거예요. 내 거를 보고 내가 나한테 얘기하는 건데, 여러분, 내가 나한테 얘기할 때 나의 생각이에요. 나한테 얘기하는데 그대들이 보고 나한테 댓글에다가 뭐라고 그러고 훈계하고 그러지 마세요. 내가 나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훈계하지 마세요. 그리고 춤은 무슨 춤을 추던 자유 구속하려고 그러는 사람이 있으면 안 돼요. 오늘서부터는 내가 라이프를 갖고 다녀, 잭크라이프. 이, 이, 이만한 칼을 갖고 다닌다고. 예, 진짜예요. 저는 또 다시 한번 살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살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이런 거 갖고 다녀요. 오늘서부터. 오늘서부터 주머니에다 넣고 다니, 포켓에다 넣고 다닐 거예요. 자꾸 시비하다가 확 올라와서 무슨 일이 날지 모르니까 하지 마세요. 건들지 마세요. 건들지 마세요. 몇 가지 올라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양아치 새끼도 아니에요. 양아치 새끼면 나도 무슨 개업을 하고, 뭐 유튜브 십몇 년 뭐 방송 뭐, 어? 무슨 방송, 방송이다 원장들한테 명, 명부를 만들어서 저도 개업을 하겠죠. 그런 짓 안 해요, 저는. 가지도 않고 하지도 않아요. 가지도 않고 하지도 않고. 춤 선생을 못해요? 학원 얻어서 춤 선생 하면 돼요. 학원 얻어서 춤 선생 하면 되는데 돈도 안 돼요. 안 되고 허리다리 팔다리 목성씨예요. 예. 거기서 또 받는 상처가 많아요. 맞노? 나 혼자만 해요. 내 혼자 몸뚱아리면 해요. 내가 혼자서 있다. 그러면 합니다. 근데 그렇지가 못해요. 어울려서 하면 질투가 많고 싸움이 나요. 내가 그 여자를 의심하게 되고 그 여자 남자를 의심하게 되고 안 됩니다. 이게 매치가. 그래서 안 합니다. 안 해요. 그래서 화요일 날 목요일 날 제가 지도하시는 분이 있고 월요일 날 금요일 날 하시는 분이 있어요. 예. 개인 교수들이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골고루 복을 주더라고요. 골고루 복을 줘요. 그래서 여러분, 아침 나의 생각 방송이 이렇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지구촌의 댄스 사랑하시는 마니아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바라고, 내 자신에게 아침에 일어나서 참 나는 멋지고 최고다. 나는 항상 웃는 사람이다. 나는 항상 긍정적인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나오셔서 행동, 활동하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댄스 오브닥터 천봉 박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